서울시는 코로나십구로 서울의 무더위 쉼터가 임시 휴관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런데 쉼터로 지정된 동주민센터는 사실상 이용이 가능한 것으로 확인됐는데요. 다만 예년처럼 이용을 권하거나 또 홍보를 하지는 않고 있습니다. 이른바 깜깜이 운영을 하고 있는 셈입니다. 이재용 기자입니다.
무더위 쉼터로 지정돼 있는 서울의 한 동주민센터입니다. 지난해까지 쉼터로 사용됐던 공간은 긴급재난지원금 접수처로 활용되고 있는가 하면 아예 불이 꺼져 있는 곳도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감염 방지 차원에서 행정안전부가 권고한 쉼터의 임시 휴관이 서울에 적용된 겁니다. 서울시는 코로나십구 위기 경보가 경계 단계로 하향되면 동주민센터를 일반 무더위 쉼터로 운영한다는 계획을 세웠습니다. 방역 지침을 준수한다는 전제 조건 하에선데 무더위 쉼터로 지정된 동주민센터는 코로나십구 위기 경보가 심각 단계인 지금도 이용이 가능했습니다.
주민자치센터 같은 곳에서는 이제 우리 고유 업무를 위해서 오픈을 한 상태이기 때문에 무더위를 피해서 잠시 오시겠다고 하는데 제재할 수는 없기 때문에 비정상 운영이라고 할까요?
공식적으로는 미운영이지만
무더위 쉼터를 지금 따로 운영을 하고 있지는 않고 있고요. 저희가 따로 지정을 해서 운영을 하고 있지는 않거든요.
무더위를 피하기 위해 찾아온 시민을 내쫓을 수는 없는 게 일선의 입장입니다. 이용을 권할 수도 그렇다고 막을 수도 없는 상황에 놓이면서 사실상 동주민센터의 무더위 쉼터는 깜깜이 운영을 하게 된 겁니다.
더워서 들어오신 분들을 저희가 나가라고 할 수 없잖아요. 필요에 의해서 들어오신 분들은 저희 막진 않아요.
여기에 쉼터의 정보를 알 수 있는 플랫폼의 부정확한 정보는 혼란을 가중시키는 면도 없지 않습니다. 국민재난안전포털이나 안전디딤돌 앱에선 서울의 무더위 쉼터 현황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여기엔 임시 휴관 중인 무더위 쉼터의 운영 시작과 종료 시간이 나와 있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안 되는 일인데 쉼터 그러면 이제 며칠부터 이렇게 오픈 뭐 이렇게 해놓으면은 왜 안 하고 있어요?
행안부는 국민재난안전포털이나 안전디딤돌 앱에서 이용자들이 쉼터의 운영 여부를 알 수 있도록 시스템을 개선 중입니다.
지금 내부적으로 시스템은 다 됐고요. 지자체 이제 담당자들이 운영 미운영 여부를 좀 체크를 해줘야 되거든요. 운영 미운영이 구분된다거나 아니면은 운영되는 데만 표출이 될 겁니다.
행안부는 이번 달 안으로 시스템 개선을 마무리할 예정이라고 밝혔지만 개선 전까지 시민 불편과 동주민센터 무더위 쉼터의 깜깜이 운영은 계속될 전망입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이재용입니다.